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오늘은 상담자를 만나보기 전에 신청서부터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소사고를 졸업한 박민서입니다. 저는 내신 일 점대 중반, 나름 전교 이 등으로 졸업했습니다. 하지만 수시 전략을 잘못 짜고 고삼 때 수능 공부를 소홀히 한 결과 수시 일곱 장 불합에 수능 최저도 못 맞추고 면접도 망쳐 지금은 재수 중입니다. 제 내신과 생기부가 어떤 학교에 제일 적합할까요? 삼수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선생님 도와주세요. 아, 수시 칠 광탈의 주인공이네요. 긴장을 하는 나날을 좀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요. 빨리 사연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소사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재수를 하고 있는 박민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민서 엄마 권병희입니다.
사연을 먼저 좀 읽어봤어요. 슬픈 일이 작년에 있었던데 우리 민서는, 그쵸? 수시 칠 광탈, 그러니까 아마 군내 모집도 쓴 것 같은데 일단은 내신이 일 점대 중반 이렇게만 돼 있는데 정확하게 내신이 어느 정도야?
삼 학년 이 학기 포함해서 일 점 삼구 정도 됩니다.
근데 칠 광탈을 했어? 쉽지 않은데. <laughs> 칠 광탈을 했다라고 하면 적정 상향 안정을 좀 나눠서 쓴 건지 아니면 어 나는 재수 가고 상향 이렇게 한 건지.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이 두 개, 없는 걸로 다섯 개를 써가지고 상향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쓸 때 근데 제, 어, 이거 재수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아, 잘못하면 이거는 재수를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면서도 쓴 거야.
네, 담임쌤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한양대 하나쯤 써보는 거 어떠냐 이렇게 의견을 주시긴 했거든요.
음. 음. 음.
아, 근데 저는 이대로 가겠다, 제 소신을 지킨다 이런 식으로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요번에도 소신을 지킬 건가?
아, 이번에는 좀 재수로 끝내야 되니까 타협을 해야죠, 현실과.
어, 조금 더 안정까지 올해는 쓰겠다.
네.
혹시 학기별 내신 기억하니?
일 학년 일 학기 때가 일 점 이구, 일 학년 이 학기 때가 일 점 일칠, 이 학년 일 학기 때가 일 점 사이, 이 학년 이 학기 때도 일 점 사이, 삼 학년 일 학기 때가 일 점 칠일, 삼 학년 이 학기가 일 점 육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여섯 학기 총계가 일 점 삼구. 가장 우수한 과목이 국어 일 점 영. 그 다음 좋은 과목이 사회 일 점 이오, 수학은 일 점 오칠, 그 다음에 과학은 일 점 오공. 근데 이 일 점 오칠의 구성을 보면 수어는 이 등급인데 수투는 높은 점수의 일 등급이고 그 다음에 확통은 매우 원점수도 높고 일 등급이야. 근데 또 미적은 삼이야. 그러니까 약간 과목 간 수학은 좀 편차가 조금 있는 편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과다 보니까 수학이나 과학이 약간 부족하네 요런 느낌이 있었을 거고, 이런 경우라면 교과를 섞어 쓰는 경우가 일반고에서는 훨씬 더 좀 많기는 하거든. 학교 어떻게 지원했는지부터 일단 좀 체크를 해보자. 음.
서울대 첨단융합학부 지역균형 전형으로 썼고요. 연세대학교 물리학과 학생부 추천 전형, 고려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 스마트 보안학부, 고려대학교 계열 적합 전형, 컴퓨터공학부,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썼고요.
음. 음.
성균관대학교 계열 모집 전자공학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이스트
민서, 올해는 이렇게 쓰지는 못해요. 왜냐면 연세대나 고대는 모두 다 고삼 전형이기 때문에 이제 교과 전형을 쓸 수 있는 가장 높은 건 한양대밖에 안 남은 거지. 거기가 딱 재수까지 쓸 수 있으니까. 이 결과가 맨 처음에 딱 확정이 됐을 때 그때 심경은 좀 어땠어?
막상 다 떨어지고 나니까 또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무덤덤했던 것 같아요.
그냥 재수해야 되구나.
네.
한 군데라도 될 거라는 믿음을 좀 갖고 있었거든요.
음, 음,
민서가 재수해야 된다?
음,
아니면 나는 이제 고졸로 만족해 라고 했을 때 그 상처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거의 한 달은 아팠어요.
음, 음.
네, 제가 우리 집엔 재수가 절대 없다라고 저는 항상 얘기를 했는데 믿는 도끼 발등 찢긴다는 그 말을 제가 겪으니까 설마 얘한테 당하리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어머님이 오히려. 음, 음, 음,
저는 아 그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막내니까 한번 밀어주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털어버렸죠.
음, 음, 음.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불합한 원인.
제일 큰 거는 제가 고삼 때 공부를 안 했어요.
음. 갑자기 사춘기가 그때 왔어요, 어머니?
수시를 쓰면은 합격한 것처럼 다 놀잖아요.
내가 그거 안 된다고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또 했어?
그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이 고삼 애들은 왜 매년 얘기를 해도 똑같을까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고일 때 코로나였고 고이 때는 코로나가 풀렸는데 어느 정도 좀 거리를 두는 분위기가 있었잖아요.
음. 음.
그때는 다른 친구들은 온라인 수업 때 게임을 하고 저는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때 너무 열심히 했던 나머지 고삼 때 와서 풀어졌던 것 같아요.
일단은 고삼 때 고일, 고이에 비해서 좀 공부를 덜한 것이 일단은 첫 번째. 그러니까 수능 최저를 못 맞춘 것이 패인의 일 순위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머님은 혹시 뭐라고 혹시 생각하실까요?
생기부 준비하느라고 모의고사를 많이 준비를 안 했던 분.
아, 수능 공부를 좀 덜한 거?
네네.
질문이 있는데 혹시 선생님께서는 제가 칠광탈을 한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고대 컴퓨터과 계열 적합을 쓴 건 전략 미스. 계열 적합을 쓸 만큼 생기부가 딥하지도 않고 수학 등급이나 수학 세특을 봤을 때 그치 컴퓨터학과에 적합하다라고 보진 않아. 그러니까 전형도 잘못된 거고 학과 선택도 미스였던 게 고대 궤적의 컴퓨터학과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성대 소프트웨어도 비슷한 이유인 거야. 이게 종합 전형인 거잖아. 최저 없는, 더군다나 면접도 없는. 그래서 이거는 학과 선택의 미스가 조금 있었다. 그러나 성균관대 전기전자는 하향이라고 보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적정에서 안정 사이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적정에서 안정 사이였다고 생각하고 써도 떨어지는 친구들도 있어. 선생님조차도. 그래서 이거는 왜 떨어졌지 하는 약간의 question mark가 붙는 건 요거 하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최저는 일단 못 맞춘 거라고 일단 지금 얘기를 했거든. 그러면 수능 성적은 어떻게 나온 거야?
국어 언어와 매체 사 등급, 수학은 미적분 삼 등급, 영어가 사 등급, 물리학 일 사 등급, 지구과학 일 사 등급이 나왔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요 수능 성적이 유월, 구월하고 비교해서 많이 떨어진 거야?
네, 많이 떨어진 거예요.
어느 정도였는데?
어, 유월, 구월이 국어가 이 정도 나왔었고 수학도 이 정도 나왔었고 영어는 삼, 나머지 과학은 똑같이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겨우겨우 삼합 칠을 맞추고 있었던 수준 정도. 일단 믿었던 국어하고 수학에서 대폭락이 일어난 거지. 그래서 여튼 수능 때 최저를 못 맞추기도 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컨디션의 어떤 변수도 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
이제 올해 우리가 이제 원서를 쓰는 것을 좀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데 다양한 고민이 있을 건데 그러한 것들 중에서도 솔직히 가장 크게 고민이 되는 게 혹시 뭘까?
제가 일단 수능을 한번 겪어봤잖아요. 제가 공부를 안 해서 수능이 그렇게 나온 것도 있는데 수능 현장감이 좀 압박이 심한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이번에 또 수시로 쓴다고 하면은 또 수능 최저를 잘 맞출 수 있을까 그게 걱정이 돼요.
음. 음, 음. 실패의 경험으로 생기는 일종의 약간의 트라우마지. 그래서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을까? 그러면 혹시 수능 최저가 없는 것도 써야 하나라고 고민하고 있는 중?
네.
근데 상위권 대학에서 수능 최저 없는 게 어딨지?
종합전형에 <laughs>
<laughs> 그러면 결국 종합전형의 불확실성을 더 높이는 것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건 삼수지. 삼수 각오하고 쓰는 거잖아. 어머니 이 고민 들어보셨습니까?
아니, 가끔씩 얘기는 하는데 열심히 해 이제 그 말밖에는.
음. 그러면 삼수 해도 돼요?
삼수는 절대 안 돼요.
<laughs> 마지노선 대학은 어디야?
한양대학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어머님은요?
전 성균관대.
종합적으로 보면 그냥 서성한 이내에서 끝내고 싶어요. 이렇게 되는 거네. 네. 그 전에 하나 더 확인해야 될 게 지금 현재 재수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민서는 현재 어떻게 하고 있을까? 음.
현재는 독학재수학원 들어가서 하루에 열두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토요일에는 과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음. 너가 필요한 과외를 하는 거야?
제가 학생을 네, 네.
가르치는 거? 재수생이 과외를 하는 경우는 저도 대단히 흔하지 않은 이례적인 상황이어서 지금 살짝 당황스럽거든요. 그 에너지까지 자기 공부를 하는 게 맞는 건데 아니란 재수를 하고 있다라고 솔직히 생각이 들어요. 혹시 알바를 하는 이유가 있어?
학원 왔다 갔다 하고 밥 먹고 하는 돈은 제 돈으로 벌어야겠다 해가지고
그러면 일단 또 하나 물어볼게. 월화수목금 너의 여덟 시부터 열 시 집으로 오기까지의 스케줄은 대략 어떻게 돼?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일곱 시쯤에 버스를 타고 학원에 가요.
음. 음.
그럼 여덟 시에 딱 도착을 해서 공부를 하는데 거기서는 열 시간 반 정도 순공 시간이 확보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쉬는 시간이랑 점심시간에 밥 빨리 먹고 해가지고 앉아서 계속 공부를 해요.
음. 음.
그래서 하루에 열두 시간 정도 공부를.
일단 현재로서는 크게 문제없이 월화수목금은 잘 보내고 있는 것 같고.
아, 월요일. 일요일하고 월요일은 쉬어요.
왜?
<laughs>
그러니까 월요일은 아예 쉬는 건 아니고 집 앞에 스터디 카페 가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고 너무 일찍 일어나면 힘들어요.
음. 왜? 일요일날 쉰다며.
일요일도 완전히 쉬는 건 아니라 일요일도 집에서 공부를 해요.
주말 내내 과외하는 거니?
아니요. 토요일 세 시간씩 학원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시간이 좀 아까워서.
쭉 듣다 보니까 약간 전력 투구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래, 괜찮은 아들이라고 너는 스스로 생각할 수 있지만 부모는 그런 걸 원하지 않아. 그 일 년 동안 최선의 결과가 나오도록 노력하는 것이 너가 하는 거지, 어떻게든 부담을 줄여주겠다고 알바를 하는 건 그건 부모님을 위한 것도 너를 위한 것도 솔직히 선생님은 아니라고 생각해. 그래, 알바를 할 수 있다 쳐. 그러면 이 세 시간, 세 시간을 제한 나머지 시간은 너가 쏟아부을 수 있는 에너지를 싹 다 쏟아부어야 되는데 또 나름의 휴식 시간을 가져. 이러고 어떻게 맞추겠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만약에 선생님은 올해 너가 실패하지는 않을 거라고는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게 실패했을 때 또 다른 핑계가 될 수 있다고. 그런 거 만들지 마.
네, 줄이겠습니다.
독학재수학원은 정말 재종반하고 다르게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거든요. 수능 일주일 전에 독감 걸린 건 컨디션 미스인 거지 우연하게 운 나쁘게 걸린 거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 수능이라는 건 원래 그런 거니까. 머리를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집중력이 계속 일정하게 유지되는 게 어렵기도 하고 체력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뇌는 쓰면 쓸수록 그만큼 산소를 많이 소모한다고 하거든. 뇌를 좀 집중력 있게 쓰다 보면 산소가 부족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긴 시간 집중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뇌에서 요구하는 산소량이 부족한 형태가 될 수밖에 없고 그것이 집중력 저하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게 과학적인 이유인 것 같아. 학생들이 공부하는 교실의 산소 농도와 청정 지역의 상쾌한 숲, 그 숲 안의 산소 농도 차이는 딱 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하거든. 근데 이 일 퍼센트의 차이가 실제로 체감할 때는 매우 클 수밖에 없어. 우리 간단한 예로 들면 수능에서 일 점 차이, 학교의 과가 달라지는 또는 학벌이 달라질 수 있는 엄청난 차이라는 건 수능을 봐서 알 거야.
네.
실제로 영국에서 발표된 사례를 보면 고농도의 산소 환경에서 암기 능력이 올라간다는 결과 발표도 있었거든. 그래서 오늘 민서가 집중력이 좀 떨어진다고 해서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지금 앞에 보이는 오투부스터라는 제품이거든요. 프로바이오틱스로 유명한 전문의이자 교수님이신 이탈리아의 드시모네라는 분이 만드신 제품인데요. 장내에 산소 소모를 감소시키는 효소작용을 통해 다른 장기에서 효율적으로 산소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휴대가 좀 간편한 편이어서 민서가 공부하다 아 집중력이 조금 떨어진다, 어 집중력이 지금 예전같이 않아라고 할 때 섭취를 하면 조금 맑고 개운한 느낌이 날 수 있다고 보면 돼. 웨어러블 기기로 산소 포화도 측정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귀한 시간을 내서 서울까지 왔으니까 우리 민서한테도 하나 오투부스터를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생기부에 대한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매우 잘 써졌다라고 생각을 해. 기본적으로 탐구할 줄도 알고, 그래서 생기부는 전반적으로 일반고에서는 나쁘지는 않아. 연속성이라던가 그치, 호기심의 확장이라던가 깊이라던가 하는 측면에서 선생님이 대단히 잘 써졌다라고 보긴 했거든. 컴퓨터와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 또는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그거를 실행하는 능력은 좋아. 그리고 확률과 통계는 등급도 좋고, 그 다음에 생기부 세특도 확통은 정말 좋아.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수원 수투가 조금 애매하게 서술이 되어 있는 것. 그 다음에 미적의 등급이 조금 아쉽지. 그래서 과는 조금 변경했으면 좋겠어. 컴퓨터가 아니면 괜찮아. 생기부가 그걸로 맞춰져 있다고 거기를 꼭 써야 할 필요는 없고, 아이티, 인공지능, 차세대 통신 괜찮아? 그 다음에 전자, 데이터과학, 통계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치? 요 라인 안에서 그 계열 정도를 쓰면 된다라고 보여.
다만 이게 어떠한 구성으로 수시모집 요강의 인원이 나올지, 그 다음에 아이들이 어느 쪽으로 결국 몰려갈지, 이게 학교들마다도 모두 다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훨씬 더 힘든 눈치 싸움을 조금 해야 돼요. 연세대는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보기엔 둘 중에 하나야. 고 계열 내에서 써. 연세대나 고대는. 다만 궤적 쓰는 건 반대야. 고대 궤적은 쓰지 마. 어, 그거는 붙을 수 없어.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소프트웨어나 컴퓨터는 안 쓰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성대, 그 다음에 서강대, 한양대 같은 계열은 전기전자 계열이나 공학 계열. 그러니까 예컨대 성대는 전기전자 아니면 공학, 그 계열 정도 쓰면 크게 무리 없을 것 같아 보이고, 한양대도 최저를 맞춰서 교과를 써도, 그다음에 최저 있는 종합전형을 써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 요 정도 라인에서 쓰셔도 돼요. 굳이 이거보다 낮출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올해는 수시모집 요강의 인원이 나오기 전까지는 공대 상위권 학과 아이들은 요기를 쓸 건가 자전을 쓸 건가에 대한 아주 치열한 눈치 싸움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생각하고 써야 되니까 그 부분만 끝까지 조금 그치 민서가 고민하면서 라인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힘들게 왔는데 좀 어땠어, 민서는?
전략을 짜는 거에 대해서 그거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어머님은 좀 어떠셨어요?
와서 좀 알지 못했던 거를 더 많이 알게 돼서 재수로 끝낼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주고 그러겠습니다.
네. 네. 음. 결국 수능 최저를 갖고 있으면 문제없이 작년에 끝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수능 최저가 얼마나 뼈저리게 중요한지 민서도 경험을 했을 거고, 특히나 올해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없이 서연고 서성한에서 교과를 붙을 수 있는 시대가 끝나버린 거지. 끝까지 최저 맞추는 거, 정시로 가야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수능 공부를 하는 그 마인드로 조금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희 유니브클래스와 오투부스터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기란과 댓글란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머니, 우리 이제 오늘 이렇게 일단 좀 마무리했습니다. 아직은 명확하지 않지만 민서가 방향성을 좀 가지고 올 한 해 조금 혼란스럽지 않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동일한 이유로 재수하는 친구들 정말 많습니다. 수능 최저를 위해서 높은 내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두에게 힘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거든. 그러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뭘 해야 될까요, 어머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